제가 준비해본 답변의 예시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짧고 명쾌하게 요점만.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 병원에 근무하시기 정말 힘드시죠? 저도 근무를 하면서 이렇게 사람이 매일 힘들고 화가 나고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는 게 맞나? 하면서 병원에 다니던 때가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매일 나는 내가 근무하는 환경에 너무 만족한다 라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다른 곳에 가면 더 나아질까요? 저는 완벽한 직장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의 관점을 바꾸고 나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 이상 어느 직장에 가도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이상한 사람들은 꼭 있고 이상한 사람들이 없으면 내가 또라이라고 하잖아요. 어쨌든 완벽한 직장은 없지만 우리 간호사들이 병원에서 근무하는 거는 익히 알려진 것처럼 굉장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직업이기 때문에 이직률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직할 때 우리가 면접을 보면 꼭 물어보는 굉장히 난감한 질문이 있어요. 왜 퇴사하셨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면접을 준비할 때 면접자들이 질문하는 의도를 먼저 생각해봐요. 왜 전 직장을 퇴사하셨나요? 라는 이 질문의 의도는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우리 병원에서도 이 사람이 그 전에 퇴사한 이유와 같은 문제가 발생할 것인지, 그래서 이 사람이 오래 남을 사람인지 아닌지 이걸 예측하기 위함이에요. 특히 우리 간호사들 이직이 굉장히 잦기 때문에 우리 병원에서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지원자가 또 이직을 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확인하고 싶어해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병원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이직을 하려는 이유가 단순히 이전 병원에서의 그 문제의 발생 때문에 이전 병원에서의 도피를 위함인지 아닌지 이걸 확인하고 싶어해요. 이직 사유를 들으면 면접관들은 이 지원자가 우리 병원에 대해서, 우리 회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전 병원에 불평, 불만이 있어서 현실 도피를 위해서 충동적으로 이직하려는 건지 아니면 구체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직을 하려는 건지 면접관분들은 우리들의 대답을 들으면 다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면접관들의 의도를 파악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나의 답변을 준비하면 돼요. 어떻게 답변을 준비하냐면 질문 자체가 긍정적인 질문이 아니에요. 웬만하면 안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질문인데 내가 그 전에 경력 사항을 써놨기 때문에 이건 꼭 받을 수밖에 없는 필수적인 질문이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답변을 길고 구체적으로 하지 마시고 이해 가능한 수준으로 요점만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또 우리 병원에서 이직을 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면접관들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향후에 이직 가능성이 낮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내가 있는 병원에서 퇴사하게 된 그 사건을 통해서 배운 점을 우선 언급해주고, 지금 다니는 병원과 내가 지원하는 이 병원, 두 병원의 차이를 정확하게 짚어주는 게 필요해요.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병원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뭐 우리 병원의 인재상, 비전, 조직도, 다양한 병원에 관한 내용들이 홈페이지에 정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꼼꼼하게 이 내용들을 숙지하고 나의 장점, 그리고 나의 가치관, 나의 목표와 병원을 연결해서 구체적으로 답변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도피성 이직이 아니라는 걸 면접관분들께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퇴사하려는 이유가 병원에 대한 불만 아니면 나의 동료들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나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즉 내가 되고 싶은 간호사와 지금 내가 지원하고 있는 이 병원의 성장 가능성, 기여의 관점으로 여러분들께서 설명해 주시면 돼요. 제가 준비해본 답변의 예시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현재 다니고 있는 병원에서 좋은 간호사 선생님들과 동료들을 만나서 질 높은 교육을 받고 즐겁게 일해왔습니다. 하지만 병동 근무를 하면서 제 마음 한켠에는 제가 병원 실습을 나갔을 때 가지게 된 저의 꿈인 응급 전문 간호사에 대한 갈증이 남아 있었습니다. 수간호사 선생님께 로테이션을 신청했지만 안타깝게도 저희 병원에서는 오 년 미만의 근무자에게는 로테이션이 불가능했습니다. 간호대학교 재학 중에 응급실에 실습을 나가 신속, 정확한 응급조치로 심정지 환자를 살려내는 모습을 목격하고 저는 꼭 응급 전문 간호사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가 지원하는 땡땡 병원 응급의료센터는 땡땡 지역의 권역 응급의료센터로 수준 높은 응급간호를 제공하여 환자의 치료와 회복을 돕는 것으로 명성이 높습니다. 응급 전문 의료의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병원에서 응급 전문 간호사로 일하며 이 명성을 쭉 이어나갈 수 있게 병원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제가 만든 예시고요. 핵심은 지금 근무하는 병원의 환경에 불만이 있다거나 내가 인간관계에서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직을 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지원하려는 이 병원의 장점, 나의 장점, 비전, 그리고 나의 목표를 연결시켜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너무 구체적이고 길게 얘기하다가는 내 말에 내가 속아 넘어가서 뭐 인간관계도 나올 수 있고 병원에 대한 불만도 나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짧고 명확하게 요점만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면접에서 답변을 얘기하실 때는 솔직함이 기본이에요. 거짓말을 하시다 보면 면접관들의 꼬리 질문에 여러분들의 거짓말이 들통날 수가 있어요. 사실을 전제로 하되 병원의 환경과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